안녕하세요. 치주과 전문의 박정철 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테마는 아이지비알, Immediate 지비알, 우리말로는 그냥 급속 골이식이라고 표현하는데, 어, 뼈이식이면 뼈이식이지 급속 골이식이면 뭐냐, 많은 분들이 저희한테 질문하시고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하셔서 오늘 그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이지비알이 뭔가, 오늘 세 가지 테마로 소개해 드릴 건데, 먼저 첫 번째, 일반 뼈이식이랑 다른 점을 좀 먼저 소개해 드릴까 해요. 치아를 빼요. 빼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당연히 치아가 있던 공간에 구멍이 납니다. 이 자리에 나중에 저희가 이제 임플란트를 심게 될 건데, 지금 문제는 얘는 비어 있어요. 빼고 나면은 뼈가 차긴 찹니다. 뭐 어떤 치과에서는 뼈가 찬다고 하던데요, 왜 뼈 이식을 합니까? 이런 분들이 계시긴 하는데, 차기는 차요. 바닥부터 차 올라오긴 하는데, 문제는 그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뼈가 얇아지고 쭈그러듭니다. 이거는 뭐 수많은 연구를 통해 가지고 이미 뼈가 쭈그러든다, 흡수된다, 육 개월 안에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울 정도의 수평골, 그리고 약 이 밀리미터 정도에 가까운 수직골 흡수가 발생한다라는 게 밝혀져 있어요. 이거는 여러 가지 많은 논문들을 통해서 이미 검증된 팩트입니다. 전통적인 뼈 이식 방법을 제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 건데요. 뼈가 얇아졌어요. 요 빨간색이 뼈입니다. 여기 임플란트 심었는데, 근데 이쪽에 뼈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고 옆에다가 뼈를 막 덧대야 돼요. 아, 뼈가 차오를 거예요 라고 해가지고 기다렸는데 한 달 뒤에, 두 달 뒤에 가보니까 어, 뼈가 부족한데요? 오늘 뼈 이식 같이 하시죠. 어쩔 수 없네요, 그러시죠 라고 했는데 보니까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입 오래 벌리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수술 후에 얼굴이 많이 붓습니다. 여기다가 뼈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요거를 끌어당기려면 덮어야 되잖아요. 잇몸살을 끌어올려면은 다 그거를 끊어내야 돼요. 그러면은 얼굴이 많이 붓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골이식하고 나면은 많이들 고생을 하십니다. 근데 보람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이게 연구 결과 보면은 뼈 넣어 놓은 게 백 퍼센트 뼈가 또 안 돼요. 쭈그러들기도 하고 꺼져버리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완전히 그냥 사라져 버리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장점이 뭘까, 이런 고민을 한 거예요. 그래서 급속 골이식이 등장한 겁니다. 아이지비알. 발치 즉시, 기다리지 말고 이 빼는 날 바로 뼈를 넣자. 빼면은 구멍이 생기죠. 그냥 여기다가 염증 좀 긁어낸 다음에 뼈 쭉쭉 담으면은 끝이에요. 얼마나 쉽겠어요. 빠릅니다. 잇몸 끌어당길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 붓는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뺀 자리에 뼈가 잘 들어가기 때문에 성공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그냥 백 퍼센트예요. 뼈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제 요 노출된 부분 요거 뼈가루 다 도망 나오지 않나요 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 저희가 콜라겐으로 덮어드려요. 그러면은 뼈 도망가는 것도 막아주고 그 다음에 잇몸살도 무지무지하게 두꺼워집니다. 요게 급속 골이식의 아주 큰 장점이에요. 절차 어떻게 하는 거냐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치아를 뺐습니다. 타병원에서 빼셨어요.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그러셨대요. 요거 뼈가 좀 차야 되니까 한 삼 개월 기다립시다. 그리고 나서 분명히 뼈가 부족할 거기 때문에 상악동 거상술이라고 옆으로 뚫고 들어가는 좀 어렵고 힘든 수술이 있어요. 그거 수술하고 육 개월 기다린 다음에 그리고 임플란트를 심자. 거의 일 년입니다. 이 젊은 분이 일 년 동안 치아 없이 사는 거 쉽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 급속 골이식을 검색을 하고 오셨어요. 빼신 지 아직 일주일이 안 지났기 때문에 급속 골이식에 어, 해당이 됩니다. 자, 안에 있는 거 염증 싹 긁어내고 안에다가 콜라겐이 들어있는 이종골, 요게 되게 중요해요. 저희가 쓰는 특별한 뼈가 있는데 뼈가 콜라겐이랑 묶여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뼈가 도망가지도 않고 뼈를 넣을 때 아주 손쉽고 빠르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루뼈 넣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이거를 할 때 뭘 하느냐, PDRN, 요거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얼굴에 막 바르기도 하고 주사도 놓는, 흔히 말하는 어, 미백주사라고도 하고 백옥주사라고 하기도 하고 뭐 연예인 이름을 붙이기도 하고, 어쨌건 이 성형외과 피부과에서 많이 쓰는 건데 요걸 치과에서 씁니다. 폴리데옥시라이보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하는 성분인데 디엔에이 조각이에요. 얘가 상처 안에 들어가니까 당연히 세포들이 이 디엔에이를 활용하니까 결과가 좋을 수밖에 없죠. 조직 재생이 빨라지고요, 염증도 줄여줍니다. 옛날에는 저희 요거를 수술 후에 주사기로 쭉 짜놨는데 요 방법은 더 이상 쓰지 않고요. 이종골, 이 뼈가루를 피디알엔에다가 적셔버려요. 아주 그냥 흥청망청 해가지고 그냥 꽉꽉 뼈 잘 되라고 넣어드려요. 그렇게 하고 뼈 도망 나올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뭘 하느냐, 콜라겐 스폰지로 덮어드려요. 이거 일반 콜라겐 아닙니다. 요것도 역시 저희가 국내에서 유일하게 저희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콜라겐으로 덮어드리면은 잇몸이 두툼하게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요 재료가 빠져나오지 않고 이 재료가 안정적으로 치유가 될 수 있도록 히드넥스라고 하는 특별한 봉합법을 하는데 구글 한번 찾아보세요. 이 히드넥스 방법을 누가 만들고 논문을 썼을까? 네, 바로 접니다. 요 방법을 하면은 아주 아주 치유가 잘 돼요. 요렇게 해서 넣어놓은 거 보면 보이시죠? 이 뺀 자리 아까 좀 까맸는데 하얗게 뼈가 들어갔어요. 뼈가 아주 단단하게 잘 들어갔다는 뜻이고요. 이 상태에서 삼 개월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삼 개월 동안 잠 많이 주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시면은 뼈 두툼하고요. 잇몸살 보세요. 아직 살짝 좀 꺼져 있긴 하지만 아주 두껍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두꺼운 잇몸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뼈 좋고 잇몸 좋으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잇몸을 크게 열 필요가 없어요. 흔히 다들 검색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임플란트의 무절개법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잇몸을 안 열고요, 작은 구멍 뚫고 임플란트 심으면 돼요. 길어야 오 분입니다. 제가 한번 시간 재봤는데 이 분 이십 초 만에 심은 경우도 있어요. 정말 신속하게 무절개 임플란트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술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두 달에서 한 두 달 반 정도를 기다리면은 임플란트 주변에 뼈가 얼마나 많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뼈는 쭈그러든다고 말씀드렸는데 빼고 뼈를 바로 넣었기 때문에 이 급속 골이식은 뼈가 아주 두툼해집니다. 이 임플란트는 뭐 얼마나 오래 튼튼하게 쓸 수 있겠어요. 보기만 해도 든든해 보이시죠? 크라운 들어가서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다. 이 환자분 볼 때마다 너무 좋았다고, 너무 편했다고 아주 아주 좋아하세요. 입을 크게 벌리고 있었던 시간을 총합하면은 십 분도 안 되시는 분이에요. 수술을 두 번 하긴 했습니다만 할 때마다 잠깐 잠깐 벌리면 되니까 수술 두려우신 분들, 턱 안 좋으신 분들, 수술 공포증 있으신 분들 전부 다 급속 골이식 하시면은 만족감이 너무너무 좋으실 거예요. 또 다른 케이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하얀 거는 뼈고 까만 거는 공기입니다. 뼈가 녹았다는 뜻이에요. 이 치아 뭔가 이상하죠? 염증이 지금 엄청 심하고요. 뼈도 녹고 지금 뿌리까지 녹아가고 있어요. 이거면은 진짜 무시무시한 염증이거든요. 요거 당연히 빼야 돼요. 빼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뼈가 바닥부터 차오르긴 합니다만 순식간에 쭈그러들어요. 이거 나중에 뼈 이식하려면요 힘들어요. 막, 막 뼈를 막 어마어마하게 넣어야 되고 막 철조 막 넣고 핀으로 치고, 아유, 고생스럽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사실 필요 없고요. 치아 빼고 안에다가 뼈 그냥 바로 그날 채워 넣으시면 돼요. 급속 골이식, Immediate 지비알, 아이지비알이라고 하시면 돼요. 얼마나 저희가 이 방법을 연구를 많이 했는지 몰라요. 뼈 두툼하게 잘 들어갔죠? 자, 어떻게 했을까요? 아까랑 똑같아요. 치아 뺍니다. 안에다가 콜라겐이 섞여 있는 특수한 뼈가 있어요. 여기다가 연어주사 피디알엔이라고 한 거에 흠뻑 적십니다. 그거 꽉꽉 다져 넣고 그 위에 콜라겐 스폰지라고 하는 걸로, 다시 강조합니다. 저희 병원에만 있는 그런 스폰지예요. 요걸로 싹 덮어드리고 히드넥스라고 하는 제가 고안한 특별한 봉합으로 하게 되면은 길어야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저희가 시간을 다 재거든요. 칠 분에서 팔 분 정도면은 골이식 끝입니다. 그렇게 하고 삼 개월을 기다리셨다가 아까 까맸던 거 기억나세요? 영상 조금만 돌아가 보세요. 여기 엄청 까맸죠? 지금 어때요? 완전히 하얗고 어마어마하게 위에까지 뼈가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임플란트 아주 긴 거 심어드렸죠. 아이지비알 급속 골이식의 장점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치아를 빼고 뭐 한 달 뒤에 오세요, 삼 개월 뒤에 오세요.
기다리기 좀 답답하시잖아요. 그쵸? 빼고 그날 바로 염증이 많은데요? 괜찮아요. 오, 여기 뼈가 너무 많이 망가졌다고 하던데요? 그럴수록 해야 돼요. 그럴수록 해야 수술이 쉬워져요. 그래서 발치 후에 바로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치 후니까 이미 마취가 되어 있죠. 추가 마취 필요 없고요. 모든 수술이 한 번에 끝나는 거예요. 뼈 그날 넣고 가시면 돼요. 삼 개월 잘 참아주시고 잠 잘 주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셔서 뼈 튼튼하게 만들어 오시면은 뼈는 뭐 당연히 좋아질 건데 그 위에 잇몸이 아까 보셨죠? 어마무시하게 두껍게 만들어집니다. 이 두꺼운 잇몸과 뼈를 갖고 있는 게 임플란트의 장기적 성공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요소인데 그걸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너무 간단한 방법이죠. 그렇게 해서 두꺼운 뼈, 두꺼운 잇몸 제가 만들어 드릴 겁니다. 어떻게? 급속 골이식 아이지비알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예전에 타병원에서 임플란트를 심으셨다가 임플란트가 실패했어요. 부러져 가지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제가 빼드렸는데 안에 뼈가 다 녹았어요. 그래가지고 엉망진창이 된 상태입니다. 이거 기다렸다가 나중에 임플란트 심으면서 뼈 이식 하시려면은 고생 정말 많이 해야 되고 얼굴 붓고 힘들어요. 그리고도 뼈가 부족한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이제 떠올리셔야 돼요. 이를 뺐다. 어떻게? 급속 골이식. 오늘 바로 골이식 하는 거예요. 콜라겐 섞여 있는 뼈 정말 많이 들어가 있죠? 제가 잘 다져 넣어 드립니다. 그 위에 콜라겐 스폰지 잘 덮어 드리고요. 히든엑스 suture 한 번, 두 번 해드렸어요. 이렇게 하시고 저희가 환자분들 열흘에서 한 이 주 정도 뒤에 오시라고 하거든요. 실밥 빼러 요 정도 치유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서 임플란트 이제 심어야 돼가지고 사 개월 뒤에 오셨어요. 이때는 조금 늦었습니다. 사 개월 뒤에 오셨는데 잇몸살이 두꺼워진 거 보이시죠? 제가 한번 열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물론 무절개법도 가능합니다만 보세요. 아까 그 폭탄 맞아 있던 그 뼈가 엄청나게 단단하고 좋은 뼈로 바뀌어 있죠. 여기에 임플란트 심고 여기에다가 크라운 들어가면은 보시기만 해도 튼튼해 보이지 않으세요? 저는 이러면은 이 임플란트는 정말 오래오래 쓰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임플란트 뼈 좋고 잇몸 좋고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요소를 간단하게 해결을 한 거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증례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희가 십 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에 아이지비알만 저는 집중해서 팠거든요. 그 좋은 결과를 한번 보시면은 왼쪽에 뼈 두툼하게 넣었고 임플란트 잘 들어갔죠? 완전히 폭탄 맞아 있던 뼈 임플란트 잘 들어갔죠? 제일 중요한 거, 아이지비알은 어려울수록, 감염이 심할수록, 그리고 모두가 안 된다고 할수록 가능한 겁니다. 그때 빛을 발휘를 하는 거예요.
i-GBR, 급속골이식. 부디 이번 기회에 알게 되셨으니까 나중에 치아 빼시고 임플란트 하셔야 될 때 꼭 이 키워드를 검색하시고 기억을 하셨다가 편하게 좋은 임플란트 치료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치주과 전문의 박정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